안녕하세요, 미스테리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절대 가지 말아야 할 장소이자 살인사건이 가장 많은 세계도시 TOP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시우다드 볼리바르. 베네수엘라가 실패한 국가로 전락하는 과정에서 폭력범죄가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우다드 볼리바르는 2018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50개 도시 목록에서 10위에 올랐습니다. 볼리바르는 지난해 8월 도시 대폭력범죄의 증가와 더불어 홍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것은 기회주의적 성격의 범죄 건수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브라질 포르탈레자. 브라질의 가장 큰 도시 중 한 곳인 포르탈레자. 2017년의 살인율은 주민 10만 명당 83.5명의 살인사건 피해자가 발생했으며 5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였습니다. 세레이주 북동부의 수도 상파울로에서 북쪽으로 약 1400마일 떨어진 곳에 위치한 포르탈레자는 2017년 브라질에서 두 번째로 위험한 도시였습니다. 2018년은 이보다 좀 더 내려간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브라질 나탈. 브라질의 위험 도시 하나인 나탈. 2017년 최고의 살인율을 기록하고 18년은 좀 더 내려간 기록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우다드 가야나. 오리노코 강변에 위치한 이 베네수엘라 항구 도시는 2017년 주민 10만 명당 80.3명이 살해된 데 비해 18년 살인율이 소폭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2년 연속 베네수엘라에서 두 번째로 위험한 도시로 기록됩니다. 가이아나시에서 서쪽으로 65마일 떨어진 사우다드 볼리바르가 10위로 처음으로 이 목록에 오르는 등 오리노코를 따라 폭력범죄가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베네수엘라의 여러 해 동안 계속된 경제적 위기 속에서 이 지역의 도시들은 식량 부족과 높은 범죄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멕시코 이라푸아토. 순위에 새로 오른 이라푸아토는 2018년 주민 10만 명당 81명의 살인사건으로 기록됩니다. 아름다운 정원으로 유명한 멕시코의 과나주아토주의 중심에 있는 이 도시가 갑자기 멕시코에서 다섯 번째로 위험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이라푸아토는 납치와 강탈을 포함한 범죄 조직 활동의 증가로 큰 폭으로 살인사건이 크게 발생되었습니다. 멕시코 시우다드 후아레스. 엘파소 강 건너 140만 명이 넘는 이 국경 도시에서는 2018년 살인사건이 급증하면서 살인사건이 10만 명당 56.2건에서 10만 명당 86건으로 급증했습니다. 이 도시는 2013년 멕시코에서 일곱 번째로 가장 위험한 도시였던 당시 주민 10만 명당 38명에 가까운 살인율을 보이며 이 리스트에 처음 이름을 올렸습니다. 현재 멕시코에서 세 번째로 살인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멕시코 시우다드 빅토리아. 텍사스 외 멕시코 북동부 국경 지역에 있는 타마울리파스주의 수도는 최근 몇 년 동안 강화된 보안작전으로 걸프만에서 갈라져 나온 집단과 제타 카르텔 사이의 영역 다툼으로 황폐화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카라카스. 이곳은 2013년 이 연구를 위한 자료가 처음 작성된 이후 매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로 꾸준히 계속 꼽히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매년 순위에서 가장 위험하거나 두 번째로 위험한 도시로 기록되었습니다. 멕시코 아카풀코. 티후아나는 지난해 멕시코의 가장 살인사건이 많은 수도였습니다. 아카풀코는 지난 6년 동안 주민 10만 명당 104명에서 113명의 살인사건을 발생시키면서 이 목록에 있는 다른 멕시코 도시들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시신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멕시코 타와나. 샌디에이고 도심에서 남쪽으로 떨어진 이 멕시코 국경 도시도 오랫동안 멕시코에서 가장 폭력적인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살인사건 수 기준으로 볼 때 타와나는 살인율이 매우 높으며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미 2019년 새해 전날 3건의 살인사건으로 시작되었을 정도로 살인율 가장 높은 도시였습니다. 해외여행은 어느 나라든 항상 안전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